네, 오늘 HP 프린터 좀 고급 사양으로 구매를 해서요. 도착해서 오후부터 작업 시작했는데 점심시간부터 했는데 이제 겨우 작업이 끝났습니다. 조금 까다롭고 여러 가지 이제 제가 잘 모르는 부분도 있고 해서 공부하면서 하느라고 좀 오래 걸렸는데요. 아무튼 최대한 정리해서 선생님들은 좀 편하게 쓸 수 있고 편하고 쉽게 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위치는 여기 있습니다. 교감님 쪽, 교무부 쪽에 신도리코 옆에 우동진 부장님하고 3학년 일반 담임선생님 책상 하나 이렇게 구해주셔서 책상 위에다가 설치를 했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기본 세팅으로 이렇게 돼 있고요. 요게 이제 1번 급지라고 합니다. 그리고 기본으로 2번 급지까지 이렇게 돼 있고 3번을 추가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까지 한 60만원에서 70만원 정도 하는 건데 추가 트레이 그 종이 공급함을 추가함으로써 거의 100만원대까지 가격이 올라가고요. 설치도 상당히 좀 어렵고 무게도 좀 많이 나갑니다. 그래서 지나다니시다가 학생들이라든가 선생님들 지나다니시다가 책상에서 떨어지면 무게가 많이 나가기 때문에 상당히 좀 위험할 수 있습니다. 다니실 때 조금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기존 거하고 다른 거는 B4나 A4나 A3나 작업을 할 때 요건 이제 주로 A3로 몇 장씩 안 쓰니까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건 A4, 그리고 요건 현재 B4로 다 세팅해 놨습니다. 당연히 양면 인쇄 되고요. 흑백 레이저니까 원안지나 이런 거 하실 때도 B4로 작업하셔서 인쇄기, 지하 우리 그 컴퓨터실 옆에 있는 인쇄기에 작업을 하셔도 그림이나 표 같은 게 좀 덜 깨지지 않을까 생각해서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급지 시스템을 일부러 넣은 거는 그때그때 종이를 갈아 끼우면 너무 좀 복잡하고 그러실까 봐 그랬고요. 당연히 이제 인터넷 연결돼 있고 인터넷 연결돼서 각 자리에서 쓰실 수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현재 교육정보부 쪽에 있을 때는 뭐 신도리코도 있고 작지만 삼성 프린터기도 있고 저쪽 교무부 쪽은 브라더가 있고요. 앱소는 이제 교정부 쪽에 있고 브라더가 있고 신도리코가 있는데 저쪽에 뭐 장소도 장소였고 공간도 저쪽이 좀 나은 것 같아서 여유가 좀 있어서 그쪽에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중앙 테이블을 가운데 두고 분리해서 쓰시면 되고요. 긴급한 상황일 때는 뭐 거리에 상관없이 여러 선생님들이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게 이제 요즘은 사실 이렇게 복합기 기능이 다 탑재되어 있는 게 대형이 나오고요. 순수 프린터는 사실 조금 많이 모델이 없습니다. 그래서 HP를 사게 됐고요. 신도리코를 안 한 거는 이게 좀 해킹에 약하기 때문에 안 했고, 보시겠지만 사이즈는 좀 급지대 빼면 사이즈는 비슷하지만 이거는 프린터만 됩니다. 오로지 프린터만 되기 때문에 프린터에 집중할 수 있고, 이거는 복사나 스캔이나 이런 것들까지 프린터까지 다 되는 복합기고요. 복합기고 이거는 이제 프린터입니다. 그래서 차이가 좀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언제든지 좀 문제가 있거나 그러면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프린터나 복합기 사용할 때 일단은 요즘은 이런 제품이 잘 안 나와서 드라이버가 윈도우 키하고 S키 누르시면 뭐 다 아시겠지만 단축키를 윈도우 키하고 S키 누르시면 검색이 되죠. 서치가 돼서 서치의 약자일 것 같은데 S는 검색이 돼서 눌러보면 여기에 프린터라고 쓰면 자동 완성이 되죠. 그래서 프린터 및 스캐너가 뜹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지금 여기 그 교무실에 있는 건 모두 다 자동으로 됩니다. 그래서 장치 추가를 하면 되는데 여기 사이트 들어간 김에 지금 행정실에서 매번 조금 교무실에 잘못 보낸다는 게 삼성 C3060 시리즈인데요. 이거는 교무실에 있는 게 아니고 행정실에 갑니다. 이거 왜 자꾸 뜨냐면 이 장치 추가를 하셔도 돼요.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드라이버 까는 게 아니라 장치 추가를 하셔야 되는데 그거는 찾아서 삭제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런 거 화살표 클릭하시면 삭제가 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삼성 프린터 같은 경우도 작은 삼성 흑백 프린터도 IP244를 쓰는 거는 0857 이래가지고요. 장치 추가를 사용해서 삼성 작은 흑백 프린터를 쓰면 양면 출력됩니다. 하지만 이거 모델을 찾아서 드라이버를 다운받으면 양면 출력이 기능이 지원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냥 SEC 삼성에서 새로 고침해서 이게 뜨면 아, 857, 857로 끝나는 거는 0857로 끝나는 건 IP244번이구나. 085D로 끝나는 건 245번이구나. 이렇게 해서 244하고 245 이렇게 이름 바꾸기 해서 이름만 바꿔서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굳이 삼성 작은 흑백 프린터는 드라이브 까시면 양면 인쇄 지원이 안 되고, 이렇게 윈도우나 이런 데서 장치 추가로 하시면 양면 지원이 된다는 점 다시 한번 참고로 말씀드립니다. 뭐 HP를 하면서 기존에 이제 좀 어려움을 겪었던 부분들도 생각이 나서 같이 하다 보니까 조금 내용이 길어지는데요. HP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처럼 새로 고침에서는 요번에 들어온 HP 프린터는 추가가 안 돼서 어쩔 수 없이 드라이버를 제가 최신 드라이버를 다운 받았습니다. 다운 받아서 두 가지가 있는데요. 윈도우 10용이 있고 윈도우 11용인데 사실은 다운받아 보면 같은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serial number가 뒤에 버전이 7.1.0.2570 그래서 같은 것 같은데, 그래도 혹시나 모르니까 여기도 같습니다. 같은데 그래도 혹시나 모르니까 압축을 푸실 때 윈도우 10이신 분은 윈도우 10 버전, 그리고 윈도우 11이신 분은 윈도우 11 버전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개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저는 윈도우 11이라 11을 한번 하면 셀프 압축 푸는 프로그램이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압축 푸는 프로그램 없어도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unzip 하시면 됩니다. Unzip 하시면 뭐 이렇게 잘 풀렸다고 나오고요. 자동으로 이렇게 실행이 됩니다. Unzip을 했습니다. 제일 위에 선택한 unzip. 그리고 여기서 예 하시고요. 제가 미리 깔아봤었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건 일반 모드 하시면 됩니다. 우리는 랜으로 할 거니까. 근데 랜이라고 친절하게 나오진 않는데 일반 모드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쭉 해서 내 프린터가 구형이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게 이제 신형은 아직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복합기가 요즘 유행이라 복합기는 이제 굳이 필요할, 가격도 비싸 필요할 거 없어서 신형은 안 나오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해서 그냥 세팅 바꾸는 거 없이 다음, 그리고 그러면 찾을 겁니다. 아마 못 찾을 텐데요. 이제 한번 깔았었기 때문에 찾는데 못 찾는 경우도 많을 겁니다. 일반 모드에서 못 찾는 경우도 많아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한번 깔았기 때문에 찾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러나 IP를 넣으라고 만약에 나오면 여기는 이제 기본이고 요번에 이게 7.1.0이 새로운 버전이니까 기본 말고 7.1.0을 하시고요. 현재 설치되어 있는 제가 한번 했기 때문에 이렇게 뜨는데 뭐 그냥 바꾸는 거 없이 이렇게 하고 요거를 주소 요거 안 바꾸셔도 되는데 안 바꾸겠습니다. 저가 바꾸려고 했는데 굳이 헷갈리실 것 같아서 안 바꾸고요. 다음으로 설치 프로그램 하고요. 만약에 일반 모드로 해서 IP를 물어본다고 하면 제가 프린터 세팅을 했는데 IP는 10.101.62.241번을 잡아줬습니다. IP를 물어보면 저 같은 경우 한번 설치를 했다 지워서 지금 IP를 묻는 과정이 빠져서 녹화가 안 되는데, 만약에 IP를 물어보면 10.101.62.241, 그래서 쪽지에다가 포함시키겠습니다. 요걸로 입력하시고 하면 서치가 될 겁니다. 저는 한번 깔았기 때문에 서치가 되는데, 서치가 안 되면 IP로 찾겠다고 선택하시고 하시면 되고요. 굳이 공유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나만 쓰면 되니까요. 공유 자꾸 하면 해커의 타켓이 되기 때문에 공유 안 함. 그냥 나 쓰고 딴 사람들도 그것도 쓰고 이런 식으로 해서 공유 안 함으로 선택하시고요. 하면은 기본 프린터로 뭐 설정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설치를 합니다. 마침이 활성화되어 마침 하시면 되고요. 한글 같은 데서 이제 뭐 윈도우 S로 다 한글을 치면 한글이 실행되는데, 한글 같은 데서 뭐 작업을 하실 때 뭐 이런 걸 작업한다든가, 아니면은 제가 최근에 불러온 것 중에서 지필평가 원안지 같은 거 작업을 이제 할 때, 이거는 뭐 지나간 시험이니까 공개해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사실은 컨트롤 P를 눌러서 인쇄를 하지 않습니까? 인쇄를 할 때 얘가 이제 기본으로 아까 설정을 해서 이렇게 되고, 다른 걸 기본으로 하고 싶으면 이렇게 오른쪽 단추 눌러서 기본 프린터로 설정하면 됩니다. 근데 현재는 우리가 HP를 하고 있으니까 HP를 오른쪽 단추 눌러서 기본 프린터로 하면 한글에서는 항상 얘가, 윈도우에서는 얘가 기본 프린터로 설정됩니다. 아주 간단하게 되고요. 여기서 설정에서 양면을 쓰고 싶으면 뭐 다른 거 필요 없고 완료해서 양면에서 체크를 합니다. 그리고 확인 눌러서 인쇄를 하면 이 원안지도 양면으로 인쇄가 잘 됩니다. 근데 이제 난 평상시에 단면을 이용하겠다 하면 완료해서 이제 다음번에도 그걸 기억하기 때문에 완료해서 양면 인쇄 해제를 하고 한번 출력하고 그 다음에도 하고, 이제 양면이 필요할 때만 양면 설정해서 완료해서 양면을 체크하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출력해 봤는데요. 잘 됩니다. 여기 들어온 이유는 양면 인쇄 설정법 알려드리려고 들어온 겁니다. 그래서 고급 뭐 인쇄 쭉 있는데 여기서 완료 메뉴에서 완료 탭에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체크하시면 양면이 됩니다.
네, 그래서 뭐 사실 양면이 필요 없을 때는 굳이 양면 하실 필요 없습니다. 급지대만 그 노후화되고 망가질 우려가 있으니까 양면이 필요한 경우만 양면을 하시고요. 아닌 경우는 그냥 모아찍기 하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뭐 모아찍기를 하는 게 프린터의 생명에는 더 좋고요. 굳이 양면으로 해야 되는 경우는 여기서 설정해서 아까 보여주신 대로 양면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설명 마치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면 다시 한번 저한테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고요. 다시 한번 그 IP만 잘 기억해 주시고 IP 제가 그 쪽지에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